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야, 오늘 또 단엽 산반 하나 또 입실했습니다. 또 이쁩니다. 기분도 좋고 또 이러면 하나씩 이래 또 수집할 적에 또 기분이 끝내준다 아닙니까? 원래 이제 두 촉이니까 신화 받으면 또 올 신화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변이 막 끝내줍니다 이거. 잘 생기지. 탄력 받으면 완전 잘라난 것처럼 그렇습니다. 이 한쪽도 300에 구입했던 난초인데 이쁩니다. 이건 또 반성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긴 또 무늬가. 이게 작년 신하고 이게 올 신화입니다. 이쪽이. 이게 또 난초하는 그 맛 아닙니까? 귀한 품종들은 한 산에서 안 나오니까 무조건 좋은 종자들은 잘 캐야 됩니다. 나중에 시나몬 멋지게 또 받으면 또 영상에 담아서 또 올리겠습니다. 좋다.
처마잎에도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산반이. 그 요장에는 산반호처럼 들어가 있고, 보일란가 모르겠네. 지금 손 있는데. 아, 기분 좋습니다. 자, 올해 좋은 종자들 많이 입실하시고 또 전란하십시오. 또 이래 새로운 품종 들어오면 또 한 며칠이 더 즐겁다 아닙니까? 그게 이 난초하는 재미입니다. 요 이제 두 촉이지만은 올해 또 신함촉 받으면은 또 요 산촉이 늘어나면은 또 세 촉 되잖아요. 그러고 탄력 받아가 무늬도 더 화려하게 나오고 이러면 또 기분도 굉장히 좋는 기라. 자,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영상 또 멋지게 만들어 가지고 올리겠습니다.